36번 갑니다. 기계적 시계 발명은 영향을 받았다. 당연히 영향 준 게 아니라 받은 거니까 어떤 수도사들의 수도승들에 의해서. 어떤 수도승들이냐면 어떤 수도원에 당연히 살겠지. 수도원에 살았던, 여기 who는 당연히 that으로 바뀔 수 있고 그러니까 어떤 수도원이냐면 that were the examples, 어떤 예시였던 뭐의? 질서와 어떤 일상 과정. 질서 자체가 이제 뭐 일상 과정 안에 들어가는 건데 여기 that은 약간의 좀 배경 지식을 알아야 여기 that이 선행사가 이거구나 이거 할 수 있는데 승려를 꾸며주는 것도 문법적으로는 전혀 상관없어. 그러니까 승려가 누구냐? 질서와 어떤 루틴, 규칙적인 생활이지, 일상 과정이지, 일상의 예였던 승려들이 살았던 이렇게 해야 되고 그다음 어떤 수도원이냐? 어떤 수도원 자체가 예시였다. 뭐에? 어떤 질서에. 됐지? 뭐 둘 다 당연히 돼. 여기 that이 그러니까 which로 바뀌어도 되고 who로 바뀌어도 뭐 전혀 상관은 없어, 문법적으로. 근데 이거를 꾸며주는 게 일단은 맞는 걸로 할게. 그렇지? 자, 그러니까 요거 which who로 바뀔 수 있는지는 학교에 가서 여쭤봐라. 녹색 표시 안 했는데 문법적으로는 되니까. 해석적으로 보면은 이걸 꾸며주는 게 당연히 자연스러운데 문법적으로는 가능하니까 얘기하는 거야. 자, 그 다음 그들은 정확한 시간을 지켜야만 했다. they가 얘기하는 건 당연히 승려분들 얘기하겠지. 아, 그 수도승들. So that monastery bells could be rung. Monastery, 그러니까 수도원의 벨들이 울려질 수 있었다. 그냥 과거지. 울려질 수 있었다인데, 근데 so that이 있으니까 이거 so that 대신에 in order that 기억나지? 그 다음에 that이 생략될 수 있고 이 문법적인 요소 있으니까 하나 두는데 여기 안 나올 거야. 여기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 나오냐 안 나오냐? 안 나오네. 자, in order that으로 이건 뭐 딱히 암기할 게 아니라 to부정사가 목적 얘기할 때 so as to, in order to 뭐 기억나지? 거기서 파생된 거라고 보면 돼. 자, 그 다음에 여기 내가 빨간색, 아, 노란색 칠한 이유가 뭐냐면 어디였어? 아, 이거 칠해야 되는데 까먹었다. 요거 칠하자. Could be rung. 이거 그러니까 그 수도원에 있는 벨들이, 종들이, 아, 이건 역사를 알고 당연히 옛날에 상식적으로 그 종들이 자동으로 울리니? 그건 아니지. 누군가에 의해서 땅땅땅 이렇게 쳐야 되지. 치니까 could be rung이야. 이거 바뀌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근데 지금 벨 같은 거 학교에서 니네 수업하다가 뭐 벨 울리지. 그거는 자동사로 쓰여. 뭔지 알겠지? 근데 옛날 상식을 알면 이거 만약에 문제 만들면 지금 나처럼 순간 헷갈릴 수 있었던 게 옛날에 수도원에 이게 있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자동 벨이. 그건 아니겠지. 그지? 이 벨들은 당연히 누군가가 쳐서 하는 거니까 be p.p. 수동태로 쓰인 거고 ring 자체가 자동사, 타동사 둘 다 쓰인다. 그렇게 알면 돼. 그 다음 ring, rang, rung인데 sing이랑 똑같아. sing, sang, 노래하다 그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ring, rang, rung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 In order that, so that 그 다음 that 생략될 수 있고 규칙적인 간격들로. 간격이 뭐냐면 뭐 하다가 야, 잠깐 쉬고 하자 뭐 이런 거 있지. 이게 인터벌이야. 그렇지? 그 중간 간격 같은 거 쭉 이어서 하지 않고 중간에 끊기는 거. 자, to announce the 7 hours 그 발표하기 위해서 뭐를? 7시간을, 그날의 7시간을 발표하기 알리기 위해서 규칙적으로 당연히 울리게 돼. 시간 당연히 정확한 게 가장 1순위 우선순위겠지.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겠지. 그날의 7시간을 알리기 위해서. to부정사는 당연히 뭐뭐하기 위해서로 해석이 되면 in order to, so as to 그렇게 바뀔 수 있고. 자, 근데 어떤 시간이냐면 요 날보다는 reserved가 꾸며주는 대상은 7 hours가 적절하지. 기도를 위해서 지정된. reserve 가장 기본 의미 니네 예약하다 알고 있지. 근데 그 고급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 reserved라고 딱 돼 있고 못 앉게 어떤 그 팻말 같은 거 딱 있지. 예약된 거지. 예약된 거니까 특정 손님을 위해서 지정돼 있는 거지. 그게 지정된이야. 그렇지? 그리고 prayer는 cooker랑 똑같은 개념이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cook 자체가 요리사지. cooker는 요리 기구고 prayer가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기도가 되는 거야 그냥. 알았지? Pray가 기도하다 동사고. 자, 초기의 시계들은 nothing more than weight. 헬스장 가면은 웨이트 트레이닝 하지. 그러니까 그 무게가 있는 게 그냥 weight야. 뭐 추일 수도 있고 역기 같은 걸 얘기할 수도 있고. 그다음 nothing more than은 바꿔 쓴 표현들 여기 정리되어 있는데 단어장에 넣었으니까 nothing more than이 no more than, 그 nothing이 no로 바뀔 수 있고 merely, only 이렇게 바뀔 수 있지. 이거는 조금 딱 요거에 맞게 정확하진 않아. 뭐 쓰일 수 있는데 이 정도 말하면 되겠어. 그러니까 no more than merely 뭐 바뀌겠냐? 자, 이것은 추에 불과했다. 뭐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단지 추였다. 무게 추였다. 어떤 추냐? tied, 묶여진, 여기 wrapped 둘 다 똑같이 명사 다음에 pp, ing, 전명구, 형용사 기억나지? 중간에 주격 관계대명사, 비동사, 그러니까 that was나 which was 생략돼 있고 뭐 어렵지 않지 이거. Around the revolving drum 이것도 그 어떤 그 revolve가 회전하다 공전하다 이거랑 회전하다 공전하다 이게 revolving door가 그래서 회전하는 문, 회전문인데 이 드럼통이 지가 알아서 도는 거냐 또는 어떤 사람이 돌리는 거냐. 이제 그 야외에 가서 바베큐 같은 거 할 때 그 통바베큐 같은 거 하잖아, 그지? 그 어떤 그 바베큐 통 같은 거 넣고 그 누가 돌려야 되지, 그지? 손으로 이렇게. 이거는 revolved도 맞는데 이건 그 드럼통이 도는 거다, 지가. 이러면 자동사로 쓰인다고. 뭔지 알겠지? 그러니까 revolve가 자동사, 타동사 둘 다 쓰이는데 여기는 어떤 원리에 의한 건지 내가 모르겠어. 그러니까 드럼통이 도는 거예요. 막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위에서 물이 떨어져. 물이 계속 떨어지는 어떤 그 냇물 같은데 그런 데서 이걸 만들었으면 물이 떨어지는 건 자동적으로 떨어지니까 드럼통도 지가 자동으로 돌겠지. 그지? 그런 개념으로 보면 된다. 자, 이것도 revolved가 맞아요? 이게 맞아요? 한번 학교에서 확인하려면 확인해라. 그렇지? 자, 그 다음 시간이 결정되었다. 뭐에 의해서? 시간 봄으로써, 보는 것에 의해서. by ing가 뭐뭐 함으로써, 그지? 뭐를 길이를 뭐에 그 무게가 달린 추가 달린 밧줄의, 뭔지 알겠지? 그러니까 요 드럼통 같은 거에 뭐 이런 거지. 드럼통이 이렇게 있으면 이게 이렇게 도는 거야. 이게 계속 도는 거고 여기 드럼통 밑에 줄이 있는데 추가 여기 달린 거지. 추가 돌면은 드럼통이 빨리 도는 건 아니겠네. 드럼통이 돌면은 당연히 추가 밑으로 내려가겠지. 추가 밑으로 내려가는 거 요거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추가 밑으로 내려간 거 줄의 길이를 관찰하는 것에 의해서 시간이 정해졌다. 그 얘기야. 그렇지? 그러니까 추가 1cm면 1시간, 뭐 10cm면 7시간. 뭐 그건 모르겠지만 뭐 그렇게 되는 얘기지. 자, pendulum이 여기까지는 좀 옛날 시계 방식이고 이제 pendulum은 시계 추야. 추. 추가 달린 시계가 이제 뭐 이런 거지. 내가 어렸을 때도 이런 게 있었는데 이런 거 밑에 이게 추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시간이 가는 거지. 뭔지 알겠지? 아, 추억 돋는다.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이 가는 요게 이제 옛날 시계인데 요것들 얘기한 거야. 그 pendulum의 발견은, 그러니까 시계 추의 발견은, 진자의 발견은 17세기에 그 널리 퍼진 이용을 야기했다. lead to가 뭐뭐로 이끌다니까 뭐뭐를 야기하다. 이것도 되고 result in, give rise to, bring about. Bring about 뭐 따로 외울 단어가 아니지. 그냥 bring 자체가 가져오니까 이렇게 하고 cause 원인이니까 야기하는 거고 이 정도 단어까지만 외우면 돼. 그러니까 invite, arouse, incur 이거 필요 없어. 요거만 앞에 나온 거고요. Cause, bring about, result in, give rise to 이 정도만. 그러니까 뭐가 rise하게 한 거야. 그래서 이게 초래하다. 어디에서 초래했다, 뭐를 이끌었다, 널리 퍼진 이용을 뭐의 벽시계와 그리고 거대한 그 공공시계. 그러니까 어떤 시청 같은 거, 옛날 어떤 공공 건물 앞에 시계가 있었겠지. 옛날에 그 시계가 작겠니? 손목시계만큼 크겠지. 왜? 다 봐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결국 keeping time, 시간을 지키는 것은 keep 다음에 명사 나오면 삼형식이잖아. 뭐뭐를 지키다, 유지하다, 보관하다, 막다. 그래서 시간을 지키는 것은 turned into serving time, 시간을 섬기는 것으로 바뀌었다. 시간이 주인이 됐다는 얘기야. 사람이 아니라. 그러니까 turn은 turn A into B, A를 B로 바꾸다. 타동사로도 쓰여. 자동사로도 쓰이고. 그러니까 이게 어떤 누군가의 인위적인 노력에 의해서 바뀐 거면 was turned도 맞아.
Was turned도. 근데 이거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원하지 않았는데 바뀌었다. 그런 개념이라서 자동사로 쓰인 거야. 그렇지? Change도 마찬가지로 바꾸다도 되고 바뀌다도 돼. 시간을 지키는 게 시간을 섬기는 걸로 바뀌었다. 그렇지? 원한 건 아니었지만. 그래서 이거는 was turned로 바뀌면 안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문법적으로는 가능한데 내용상으로 어색하기 때문에. 그 다음 serve가 섬기다, 복무하다, 뭐 역할을 하다 이 뜻도 있고 servant가 하인이지. 뭐 거기서 났다고 보면 돼. 시간을 섬기는 것으로 바뀌었다. Into가 전치사니까 당연히 뒤에 ing고. 자, 사람들은 시작했다. 따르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요거 C번에 들어갈 연결어는 이거 순서 배열이라서 요거 그냥 그대로 내비뒀거든. C, D 뭐 이런 거 그런 거 안 없어야 되나? C번에 들어갈 단어 요건 아니고 요거는 즉 다시 말해서 이거 괜찮지? 즉 다시 말해서. 잠깐만. 자, 요런 표현들이 있다. In other words는 당연히 알고고 namely 이게 좀 생뚱맞은 표현이지. 이름 다음에 ly가 붙고 that is to say나 that is 보통 잘 안 쓰긴 하는데 to put it another way, 그러니까 put이 말하다 뜻이 있어. 그러니까 to put simply 간단히 말해서 to put it another way 그것이 얘기하는 거 그냥 말하는 거 뭐 그거 중요하지 않아. 어쨌든 자, 다시 말해서 사람들이 시작했다. 뭐를? To follow 따라가는 거니까 뒤에가 그러니까 follower가 추종자잖아. 그 추종자니까 따르기 시작했다. 얘를 그러니까 이거를 추종하기 시작했다는 얘기야. 기계적 시간을 따르기 시작했다. 자, to follow는 following으로 바뀔 수 있지. Of clocks 시간들의 시계들의 기계적 시간을 따르기 시작했다. Rather than their natural body time 그들의 아주 자연 몸시계. 이 뭐냐 이게? 체시계라고 할 수고 뭐라 그러지 이거? 몰라. 그냥 한자로 뭐라 하는지 모르겠고 체감적으로 느껴지는 시간, 그러니까 배꼽시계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자, 그들은 먹었다. 여기 기역에 들어갈 연결어는 예를 들어서도 괜찮고 예를 들어서도 괜찮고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그 결과 이것도 괜찮고. 그렇지? 자, 여기 C에 들어갈 단어는 다시 말해서 그러니까 시간을 지키는 것이 섬기는 것으로 바뀌었다. 즉 다시 말해서 사람들이 따르기 시작했다. 그치? 요 얘기지. 그 다음에 여기 기역은 그 결과도 괜찮고 그냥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시간을 따르기 시작했는데 그거에 기초적인 예. 여기는 예가 더 어울리겠다. 예를 들어서 그들은 식사를 했다. 식사 시간에. 그러니까 7시 되면 보통 밥 먹지. 왜? 배고픈 것보다 밥 먹는 시간이니까. Rather than when they were hungry. 그들이 배고팠을 때보다. 여기 rather than은 instead of로 바뀔 수 있게 있는데 그 여기 같은 경우 when이 있어서 뭐뭐 할 때 이게 그들이 배고팠던 시간, 앞에 선행사가 있으면 instead of로 바뀌어도 되는데 요거는 적절하지 않지. 이거 안 바뀔 거야. 이거 취소할게. rather than 노란색 있는 거 취소하라 그냥. 그리고 잠자러 갔다. When it's time. 뭐 시간이었을 때, 어떤 시간? To sleep. 잠잘 시간이었을 때. 이거 생략되는 거야. 중복되니까 그냥. Rather than when they were sleepy. 그들이 졸렸을 때보다는. 심지어 정기 간행물들도, period가 기간이지. 그러니까 기간 되면 나오는 거 정기 간행물, 뭐 잡지, 신문 뭐 이런 게 다 포함되는 거야. 패션들도 became yearly, 연간이 되었다. 그러니까 올해 유행하는 패션 뭐 이런 거. 그 결과 세상은 질서 있게 되었다. order가 질서인데 ly가 붙어서 질서 있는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order 이거 얘기했을 거야. 질서, 순서, 명령, 주문 이거라고. 그러니까 롯데리아 같은데 군인분들이 이제 갔다고 생각해봐. 그러니까 다 일병끼리 있으면 어? 일병끼리 다 있단 말이야. 그럼 다 똑같으니까 질서가 안 잡히지. 그러니까 줄 막 지가 알아서 막 쓴단 말이야. 왔다 갔다 이거 두 근데 명령권자가 딱 있어. 장군이 만약에 롯데리아에 딱 들어왔어. 그러면 그분이 주문할 때 사람들이 질서를 지키지. 질서를 지킨다는 얘기는 순서를 지킨다는 얘기고. 그렇지? 그러니까 질서, 순서, 명령, 주문할 때. 그렇지? 롯데리아 생각해서 보면 동사 뜻도 그걸 다 가져가고. 자, 세상이 질서 있게 되었다네. 여기 had PP가 된 거는 별 큰 의미는 없어. 없고 요거는 시간이 되었을 때 식사했던 거 이거보다 세상이 질서 있게 된 게 먼저냐? 이건 나도 모르겠어. 이 개념으로 쓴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모든 영어 글이 다 100% 정확하게 쓰여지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이것도 과거로 바뀌어도 전혀 상관없어. 그렇지? 그러니까 had become은 맞는 거지. 왜? 뭐 원래 이렇게 쓰여져 있으니까. 그 다음에 became 과거도 맞아. 알겠지? 이것도 맞으니까 그렇게 보면 된다. 그리고 이게 대과거가 되면은 여기 중간에 as a result 원래 그대로 두면 이거 나오면 어색하지. 그러니까 이게 빠지면 so나 as a result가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다. 여기 기역에 들어간 거는. 자, 연결 다시 얘기할게. 요거는 즉 다시 말해서, 요거는 예를 들어, 요거는 만약에 이게 과거로 바뀌었을 경우 그 as a result나 so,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다. 제목은 여기 나온 대로 그냥 니네가 보면 된다. result가 결과인데 resulting은 결과직으로 이어지는 뭐 그 정도의 의미라고 보면 된다. 그렇지? 자, 설명 다 했지? 어, 고생이다.